죽은 자의 밥상을 차리지 말고 불교식의 재를 지내라 했더니 죽놈이 장사한다, 돈 밝힌다, 공짜로 해줄 거냐는 등 비난이 쏟아집니다. 도대체 왜 이런 댓글이 달리는 걸까요? 현대시대에 맞지 않는 유교식 제사를 고집하면서 부모를 추모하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사회를 만들지 말고 현대사회에 맞는 불교식으로 바꾸라는 말을 비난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이것은 재로 장사를 하는 불교계의 모습을 비난하는 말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승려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부끄러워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재가 무엇인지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재란 공덕을 지어 회향하는 의식입니다. 공덕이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회향이란 공덕의 결과를 타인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즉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실천해서 그 결과를 고인에게 돌리는 의식이 고인을 추모하는 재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육바라밀입니다. 그중 행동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보시바라밀 뿐입니다. 보시에는 재보시와 법보시가 있습니다. 재보시는 재물을 시주하는 것이고 법보시는 법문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신도가 할 수 있는 것은 재보시뿐입니다. 고인을 위해 공덕을 짓기 위해 재보시를 하려는 불자가 그 행위를 꾸미기 위해 등향화차의 공양으로 불단을 꾸미고 스님을 초청하여 행하는 것이 재입니다. 사찰은 장소를 빌려드릴 뿐입니다. 이것은 상거래 행위가 아니기에 흥정이 있을 수 없고 또 공짜라는 말 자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장소를 빌려드리는 사찰에서 불단도 장엄해드리고 소속 스님이 초청되다 보니 돈만 내면 절에서 해주는 그런 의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거래 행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몰상식한 승려들이 그 의미도 모르는 채 친한 사람에게는 공짜로 해주기도 하고 또 재를 유치하기 위해 가격을 깎아주기도 하고 이런 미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공짜로 해주고 깎아주고 그런 것은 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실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당연히 공덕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바르게 알려드리는 스님까지도 장사꾼 취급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